안녕하세요, 딸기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인형을 소개할 거예요. 그럼 지금 바로 어, 인형을 소개하도록 하죠. 그럼 기다려주세요. 어두, 어둡게 보일 겁니다. 첫 번째로는 이 곰돌이 인형입니다. 나 곰돌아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생쥐구나. 생쥐인가? 안녕하세요. 저는 생쥐예요. 그럼 물러나 주세요. 네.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앵그리버드입니다. 앵그리버드 상당히 크죠? <clears throat> 앵그리버드야 인사해. 안녕, 나는 앵그리야. 아, 안녕. 물러나 주십시오. 네. 자, 세 번째로는 라이언입니다. 라이언, 나, 나와주십시오. 라이언이 나왔습니다. 안녕, 난 라이언이라고 해. 나는 아직 겨울 지났는데 나는 아직도 추워서 이런 걸 입고 있지. 라이언 물러나가죠. 알겠습니다. 뿅. 세 번째로 모르는, 제가 모르는 포켓몬입니다. 제가 포켓몬 스타를 안 봐요. 피카츄 이런 애들은 알아요. 얘는 이렇게 세워서 봐야 돼. 인사를 해주십시오. 아유, 알겠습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몰라. <laughs> 아무튼 안녕. <laughs> 물러나 주십시오. 네, 짜라. 세 번째로는 검은 고양이입니다. 검은 고양이 내로. 잠깐만요. 저 검은 고양이입니다. <coughs> 검은 고양이 인사해. 안녕, 나는 검은 고양이야. 눈이 노랗지? 잠깐만요. 저기에서 쳐다보는 우리 양이가 있네요. 안녕, 루루. 자, 어, 네 번째인가? 아무튼 몇 번째? 아니, 네 번째 아니구나. 잠깐만요. 여섯 번째론 얘입니다. 포켓몬. 에이, 귀여워서 뽑았어요. 야, 인사해. 안녕, 나는 몰라. 내 이름은 몰라요. <laughs> 아무튼 나는 되게 동그랗지. 안녕, 난 갈게. 물러나 주십시오. 뾰로로로. 네 번째, 아니, 여섯 번째 끝나고 일곱 번째로는 이상한입니다. 안녕, 나는 이상한 애야. 반가워, 만나서 반가워.
안, 물러나 주십시오. 아야. 자, 다섯 번째 지났고 <laughs> 여덟 번째로는 뭐지? 아무튼 얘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가 있고요. 야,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저는 몰라요. 이름은 몰라요. 그럼 전 물러나게요. 뿌르르르르. 아홉 번째로는 이브이입니다. 이브이, 이브이, 이브이. 제가 너무 뽑고 싶어갖고 천 원도 다 썼고 만 원도 다 썼어요. 드디어 뽑았답니다. 안녕, 나는 이브이야. 귀엽죠? 꼬리는 초콜릿 같아. 이렇게 보입니다. 귓속도 먹을까? 귀, 아우, 어두워, 어두워. 귀. 이브이야, 물러나가죠. 싫은데? 빨리 가. <laughs> 열 번째는 강아지입니다. 안녕, 강아지야. 월월 월월. 강아지 한 사이 월월월월 월월. 물러나가지고 월, 강아지야. 월월월. 열 번째로는 잠들 인형입니다. 잠들링 인형이죠. 머리도 이렇게 됐고 네모난 마크 모양입니다. 안녕, 난 잠들이라고 해. 난 갈게. 랄랄랄랄라. 자, 십일 번째로는 햄찌라는 애입니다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햄찌라는 애인데 모르겠고요. 아, 맞다. 안녕, 나는 어쩌고야. 그럼 안녕. 쩌쩌쩌. 자, 십이 번째로는요. 햄찌입니다. 나는 햄찌야. <laughs> 얘도 햄찌 같아요. 귀여워요. 자, 넌 물러나가죠. 알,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엔 판다 같습니다. 판다, 판다, 판다. 판다씨 인사해주세요. 판다, 판다. 자, 물러나가주세요. 이상하게 인사를 하는 사람이군요. 자, 자, 인형들아, 앞으로 와. 자, 이번엔 도라에몽입니다. 도라에몽. 안녕, 난 사탕을 먹는 도라에몽이야. 주머니도 넣을 수 있어. 안, 안녕, 난 가볼게. 안녕, 안녕.
자, 이번엔 아까 전에 나왔던 애처럼 닮았는데 모습은 다릅니다. 안녕, 나는 어쩌고야. 난 가볼게. 자, 대망의 마지막입니다. 대망의 마지막, 우리 곰돌이. 안녕, 난 곰돌이라고 해. 물러나가 주세요. 이, 이번엔 고양이를 루루 또 보도록 하죠. <laughs> 루루 아까 전에 지켜보다가 그냥 딴 데를 쳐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, 좋아요, 구독 꾹꾹 부탁해, 부탁해요. 그럼 안녕.